남자 한 마리는 다 먹지 않나? 되죠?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푸드디렉터 짱구대디라고 하고요. 오늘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치킨인 비에이치씨의 맛초킹을 먹어볼 거예요. 비에이치에스, 비에이치씨에서 많이 먹어봤는데 신제품 같은 경우는 다 맛이 없었어, 제 기준에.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메뉴인 맛초킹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 저는 이지박스에다가 올려놓고 먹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딱. <laughs> 준비성 오늘 좀 쩔지 않나요? 짜잔. 이거랑 콜라. 콜라랑 짜잔. 돼지요? 여러분, 돼지한테 진짜 돼지라고 하면은 상처받아요. 살은 제가 뺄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짜잔! <laughs> 와, 비주얼 쩐다. 어, 아, 일단 가격부터 알려드려야 되나? 달, 달콤 바, 달콤 바삭 치즈볼 요거 오천 원 개비싸. 그리고 맛초킹 만 칠천 원에 다 합쳐가지고 이만 이천 원인데 이천 원 할인이 돼서 이만 원. 이거 다 합쳐서 이만 원에 구매를 했고, 자, 일단 달콤 바삭 치즈볼. 음, 음, 단면이 이렇게 생겼고, 달콤 바삭 치즈볼은 어떤 느낌이냐면 찰깨빵 있죠, 여러분. 찰깨빵. 찰깨빵에 그 바삭한 게 겉에 묻어있고 속은 치즈가 들어있는데 살짝 달콤함이 같이 묻어나오는, 돈값은 못하는 것 같아. 음. 보면은 치킨 그 튀김 있잖아요. 그 튀김이 찹쌀이야, 찹쌀. 일반 탕수육보다 찰쌀, 찹쌀 탕수육이 더 맛있잖아요. 튀김이 찹쌀로 돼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꿀맛. 음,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튀김옷이 맛있어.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맛초킹이 간장 베이스에 되게 짭짤한 치킨이라 맛있는 살들은 그냥 다 먹고 뻑살 같은 거를 남겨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은 먹을만해요. 이것도 치밥이 가능한 치킨이에요. 냠냠. 음, 소리 들려줄까요? 바삭 치즈볼 에이에스엠알? 찹쌀떡인데 속에 보면은 냠. 아! <laughs> 치즈 떨어져서 따로. 속에 치즈 들어있어요. 치즈 이렇게. 음, 맛있어. 안 돼요. 제가 콜라는 제가 항상 배달 음식 해 먹을 때, 시켜 먹을 때 철칙이 있는데, 이런 거 먹을 때 콜라를 안 마셔. 끝날 때쯤에 딱 먹으면은 살얼음이 딱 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 먹고서 먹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마지막에 콜라 마시는 거 보여드릴게요. 맛초킹 특징이 또 여기 청양고추 같이 이런 거 올라가 있거든요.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튀김옷이 진짜 맛있어요. 이건 튀김옷이 짭짤한 쫄깃함도 있고 간장에 달달하면서 짠 그 맛도 있어서 짜고 단 거 좋아하시는 분은 되게 좋아할 치킨이야. 음, 꿀맛입니다 진짜. 와, 뻑살. 와, 뻑살 좋아하시는 분 있나? 아, 뻑살 너무 너무 많아.
It's gonna be lunch.
음, 꿀맛. 다음엔 장갑을 끼고 먹어야겠다. 원래 장갑을 끼고 먹나? 아, 주문한테 장갑 달라고 하면 장갑 줘? <laughs> 평소에 많이 입는 스타일? 어, 저는 조금 시크한 스타일? 시크한 스타일을 많이 입는데 그냥 여름에는 박스티 뭐 이렇게. 여름 에이치앤엠 세일 <laughs> 에이치앤엠 세일도 봐야 돼. 그러면? 너무 바쁜데 오늘? 난 힘이 닿는 데까지 있다가 같이 영상 하다가 끌게. 예전에 슈프림을 좋아했어서 집에 슈프림이 많아요. 남자 한 마리는 다 먹지 않나? 원래 남자는 한 마리 보통 다 먹지 않아요? 아, 군대 갑니까? 수고하세요. 저는 이번 연도 예비군 끝나는데 부럽죠? <laughs> 여러분, 지금 시청자분이 저 가기 전에는 통일하지 않을까요? 라고 말하셨는데 빨리 가야 돼요. 하루라도 더 빨리 가야 되는 게 왜냐면 통일하고 나면 평양 그리고 막 더 위 거기까지 님이 군대 차출될 수 있거든? 빨리 가세요, 빨리. 개마고원 가, 개마고원. 같이 올려서 라스트 치즈볼. 뿌링클은 좀 느끼하죠? 뿌링클은 근데 애입맛인 분들이 먹기에 좋아. 막 굽네 먹고 이러시는 분들은 좀 뿌링클 싫어할 거고, 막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뿌링클 맛있어요. 이게 그래도 먹방을 하니까 좀 소통이 많이 되네. 먹방 그래도 저 처음보다 많이 나아지지 않았어요? 피자 먹방 할 때는 되게 어쩔 줄 몰랐거든? 근데 한번 해보니까 그냥 뭐, 아, 대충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런. <laughs> 이거는 나눔할 거 제가 오늘 영상 찍을 거거든? 대충 나눔할 거 세보면은 가죽도 있어요. 가죽도 있어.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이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대충 열다섯 개거든? 대충 열다섯 개에다가 바지까지 추가하면은 거의 한 스무 개 될 거야. 스무 개 정도 구독자 나눔하고 한 번에 다 뿌리면 재미없으니까 몇 개는 또 나중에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제가 하나 생각을 해봤는데 제 유튜브 아이디가 디렉터 짱구 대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먹방할 때는 푸드디렉터, 생필품 같은 거 소개할 때는 무슨 디렉터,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냥 갖다 붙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려고. 물론 패션을 주로 할 거예요. 패션을 주로 하되 생필품이라던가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들, 좋은 것들만 이렇게 소개해주는 그런 것도 할 거야.
다 먹었다. 마지막 한 조각. 배가 안 부른데? 뭐야, 양이 줄었나봐요. 여러분, 한 마리 먹었는데 배가 안 불러. 요즘 좀 많이 먹어가지고 위가 늘어나긴 한 것 같긴 해. 전 소스를 좋아해서 남아있는 거 이렇게 긁어 먹습니다. 다 먹었어. 저는 콜라를 이때 뜯어. 딱 뜯으면은 살얼음 살짝 있고 마시면은 진짜 맛있는 딱 적정한 온도. 거 에이에스엠알 갈까요? <laughs> 에이에스엠알 충 다 됐네. 아, 아 아직 살얼음은 안 떴습니다. 올, 아, 소리 말하면 안 되나? 아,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먹방을 해봤고, 제가 먹방 같은 거는 자주 안 할 거야. 제가 패션을 다루는 그런 유튜버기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금요일날 이렇게 먹방을 할 예정이니까 먹방을 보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아니, 다음 주 금요일에 오시면은 먹방 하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만 저는 다른 거 하러 갈게요. 안녕. <laughs> 아, 두 번째 음식 없는데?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